안녕하세요, 뱌썹입니다. 오늘도 순위 시리즈로 돌아왔는데요. 그 주제는 바로 한놈만 패는 카드 top five입니다. 사실 오늘은 이 주제 말고 다른 주제를 하려고 했어요. 놀랍게도 제가 항상 이 주 정도는 미리 주제를 기획해서 다음 주 영상까지도 준비를 해놓는 편인데, 오늘은 이전에 정해놓은 주제를 준비하다가 좀 더 시간이 필요하다 싶어서 급하게 주제를 선회했지만 그래도 재밌게 봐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일단 한 놈만 팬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 싶어서 말씀드려보자면은, 유희왕에서는 카운터 함정 카드라는 게 있죠. 일반 함정과는 달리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어떤 행위에 제재를 가하는 함정 카드인데요. 보통 이런 카운터 함정 카드들은 모든 마법, 함정, 몬스터 카드에 제재를 가하는 형식으로 그 범위가 특정 카드가 아니라 포괄적이며, 이렇게 상대의 플레이에 계속 태클을 걸어 상대를 빡치게 하는 전략도 있는데, 주로 천사 카운터 덱이 이를 대표하죠. 뭐만 하면 무효되고 파괴되는데 이게 천사인지 악마인지. 음, 여튼 대부분의 카운터 카드들은 범용적으로 제재를 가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리는 카드들처럼 카운터 함정은 아니어도 아예 대놓고 카드 이름 하나만 지정해놓고 그 카드만 못쓰게 나온 카드들이 있죠. 소위 안티카드라고도 하는 이런 카드들은 모두 상당히 옛날에 나왔는데 아무래도 지금과는 달리 유독 눈에 띄는 효과를 가진 키카드들이 많았던 그 시절의 특성에 반영되어 있지 않을까 싶네요. 불을 질렀으면 물로 꺼야 하듯이 오늘은 그 물에 해당하는 카드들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항아리 도둑입니다. 항아리를 훔치고 있는 일러스트와 항아리 도둑이라는 이름에서 어떤 항아리를 훔치는지 대부분 알 것 같은데요. 바로 이 욕망의 항아리입니다. 욕망의 항아리는 아마 많은 분들에게 특유의 못생김 때문에 많이 유명해진 카드인데요. 그 유명세에 이어 효과 또한 덱에서 아무 조건 없이 두 장을 드로우하는 카드라서 패의 장수와 승패를 좌우하는 카드게임의 특성상 이렇게 그냥 공짜다시피 두 장 드로우하는 건 당연히 제재를 먹을 수밖에 없었고 옛날부터 금지카드로 지정되어 있기도 하답니다. 하지만 이 욕망의 항아리에 직접적으로 태클을 거는 카드가 있었으니 그게 바로 이 항아리 도둑입니다. 항아리 도둑의 효과는 상대가 욕망의 항아리를 발동했을 때 발동할 수 있으며 그 욕망의 항아리 효과를 무효로 하고 대신 자신의 덱에서 카드 한 장을 드로우하는 것인데요. 효과에서 볼 수 있듯이 대놓고 욕망의 항아리를 제재하는 카드이긴 하지만 사실 욕망의 항아리가 금지인 현 시점에서 이 카드도 뭐 간접 금지 상태라고 할까요? 카운터할 카드가 없는데 이 카드를 넣을 이유는 현재로서는 전혀 없는 카드라고 봐야겠죠. 욕망의 항아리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아무래도 이 카드의 스타성 때문인지 이렇게 유독 항아리 시리즈 중 쓰잘데기 없는 서포트 카드들이 많이 있으며 애니에서도 생각보다 자주 등장한 카드이고 특히 유희왕 지엑스에서 주다이가 이 카드를 쓸 때면 항상 나오는 그 비지엠과 함께 주다이의 역전이 기다리고 있기도 했죠. 또한 아크파이브에서도 이 카드가 등장하는데요. 그때는 카드에 대한 퀴즈 맞추기식으로 이 카드가 등장했었죠. 아크파이브를 안 보신 분들을 위해 거기에 나온 문제를 말씀드리자면 욕망의 항아리에서 이빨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오 초 드립니다.
정답은 스무 개입니다. 못 맞추셨나요? 못 맞췄으면 당신의 얼굴에 욕망의 항아리. 두 번째는 그리폰의 날개입니다. 사자의 몸통에 독수리의 날개와 부리를 가진 상상의 괴물인 그리폰이 그려져 있는 이 카드는 어떤 카드에 대한 카운터인지 솔직히 감이 잘 오시지 않을 텐데요. 바로 이 해피의 깃털에 대한 카운터입니다. 해피의 깃털은 상대 필드의 마법 함정 카드를 전부 파괴하는 카드로 효과만 봐도 알 수 있듯 아 당연히 금지를 먹었겠구나 싶은 카드이며 실제로 거의 나오자마자 금지를 먹고 무려 대강 십일 년 동안이나 금지 리스트에 있던 카드인데요. 이 해피의 깃털에 대항하는 그리폰의 날개는 상대가 해피의 깃털을 발동했을 때 발동할 수 있으며 그 효과를 무효로 하고 대신 상대 필드의 마법 함정 카드를 전부 파괴하는 카드로 해피의 깃털 효과를 그대로 상대에게 옮겨주는 카드라고 할 수 있겠네요. 십일 년 동안이나 금지 카드였던 해피의 깃털 때문에 이 그리폰의 날개는 이면지만도 못한 카드였지만 이천십오 년에 해피의 깃털이 제한 카드로 풀리게 되면서 드디어 쓸 수는 있게 된 카드는 되었어도 상대 덱에 해피의 깃털이 있으리란 보장이 없기에 딱 쓸 수는 있게 된 카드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카드이죠. 저는 옛날부터 이 카드를 보고 나서 다 좋은데 왜 해피의 깃털에 대한 카운터를 가진 카드에 왜 그리폰이 그려져 있었는지 궁금했어요. 해피랑 그리폰이 라이벌 관계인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천십오 년에 드디어 몬스터로 등장한 환상의 그리폰이라는 카드의 텍스트에서 해피와는 사이가 나빠 늘 사냥터로 두고 싸우는 것 같다라는 대놓고 해피랑 사이가 안 좋다는 게 오피셜로 뜨고 나서야 드디어 그 궁금증이 해결되었죠. 둘이 싸운다고 하면은 저는 한치의 고민도 없이 해피 레이디 쪽으로. 세 번째는 피레침입니다. 웬 해골바가지 일러스트가 떡하니 있어서 어떤 카드에 대한 카운터인지 알기 쉽지 않지만 오히려 이름에서 더 알기 쉬운데요. 건물 위의 벼락으로부터 구조물을 보호하기 위해 설치한다는 피레침이라는 용도에 맞게 이 카드는 번개 카드에 대한 카운터입니다. 번개는 상대 필드의 몬스터를 전부 파괴하는 카드로 당연히 그 강력한 효과 때문에 출시된 후 금지 카드라는 게 생기자마자 바로 금지 카드로 지정된 카드이며 오랜 시간이 지난 후 이천십구 년이 되어서야 제한으로 내려온 카드인데요. 물론 금지 카드로 지정이 되긴 했었지만 그 전부터 이 강력한 효과에 대한 제재가 필요했나 싶었는지 이 피레침이라는 카드가 출시되었고 이 카드는 상대가 번개를 사용했을 때 자신 몬스터 대신 상대 몬스터를 전부 파괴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이 쓴 번개에 이 카드가 발동된다면은 아마 욕 나오겠죠? 저는 처음에 이 카드를 봤을 때 대체 이 일러스트에 그려져 있는 근본 없는 몬스터 같은 애는 뭐일까 궁금했었거든요. 그러다 이천십사 년 더 시크릿 오브 에볼루션 부스터 팩에서 피레신이라는 몬스터 카드가 수록이 되었는데 정말 어디서 봤는데 분명히 어디서 봤는데 하다가 아, 피레침에서 나왔던 거구나 하고 딱 생각이 들었던 카드였던 기억이 있기도 하네요. 번개를 제재하는 의미로 카드로 만든 건 다 좋은데 솔직히 아직까지도 일러스트를 이렇게 했어야 했나 싶은 카드이기도 하네요. 네 번째는 화이트홀입니다. 뭐 이번 카드는 어떤 카드에 대한 카운터인지 감이 금방 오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화이트홀이라는 이름에서 그 반대에 해당하는 말을 생각했을 때 딱 떠오르는 말이 있죠. 바로 이 블랙홀에 대한 카운터 카드인데요. 이 블랙홀도 정말 역사가 깊은 카드이기에 대부분 아시는 카드일 거고 그 효과도 필드 위의 모든 몬스터를 파괴하는 것으로 상당히 유명하죠. 거기에 대항하는 이 화이트홀은 상대가 블랙홀을 발동했을 때 발동하며 자신 필드 위의 몬스터는 블랙홀의 효과로 파괴되지 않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그렇다면 블랙홀을 쓴 상대방만 몬스터가 파괴되니 상대방 입장에서는 빅 샷 올 만한 상황이 그 당시에는 펼쳐졌을 것 같네요. 사실 이 블랙홀도 상당히 오랫동안 금지 카드로 있었기 때문에 이 화이트홀은 존재 자체가 부정당하는 카드였지만 현재 블랙홀은 무제한 카드이기 때문에 이제서야 존재 정도는 기억할 만한 카드가 되지 않았나 싶은 카드라고 생각이 되네요. 정말 뜬금포긴 하지만 한참 이 블랙홀과 화이트홀로 과학적으로 핫할 때 뭐 친구들끼리 블랙홀에 빨려도 수영하면 화이트홀로 나오면 살 수 있다는 등 육갑 떨었던 적이 있었는데, 사실은 블랙홀이 흡수하는 역할 말고도 화이트홀처럼 다시 방출하는 능력도 있다는 이론이 제기되어서 화이트홀의 존재 자체가 없다는 쪽에 기울어지고 있다고는 하네요. 난 좀 봤는데? 마지막은 묘지에서 부르는 소리입니다. 일러스트에서는 어떤 카드에 대한 안티인지 감이 안 오시겠지만 묘지에서 부르는 소리라는 카드명을 조금만 생각해보면 감이 오실 거라고 보는데요. 바로 이 죽은 자의 소생인 카드에 대한 안티입니다. 아무 조건 없이 자신 상대의 묘지에서 몬스터를 소생시키는 이 죽은 자의 소생 역시 무지막지한 효과 때문에 오랜 기간 금지와 제한을 오가다 이천십이 년부터 현재까지 제한 카드로 유지가 되고 있는 카드로, 이 카드도 금지 이전엔 제재가 필요했나 싶었는지 이 묘지에서 부르는 소리 카드가 출시된 것 같네요. 묘지에서 부르는 소리는 상대방의 죽은 자의 소생을 발동했을 때 그 효과를 그대로 무효로 하는 효과로 군더더기 없는 죽은 자의 소생에 대한 카운터를 가지고 있는 카드인데, 솔직히 이 카드 일러스트는 인간적으로 너무 무서우니까 얼른 치우도록 할게요. 이 카드 말고도 사실 죽은 자의 소생에 제재를 가하는 카드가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이 어둠에서 부르는 소리라는 카드입니다. 단순히 죽은 자의 소생을 무효로 하던 묘지에서 부르는 소리와는 달리 죽은 자의 소생의 효과에 의해 특수 소환된 몬스터를 전부 묘지로 보내고 이 카드가 있는 한 죽은 자의 소생을 서로 사용할 수 없게 되는 효과로 아예 죽은 자의 소생 자체를 원천 봉쇄하는 카드라고 보면 되겠네요. 이렇게 죽은 자의 소생 하나에 대해서만 제재를 먹이는 카드가 두 개씩이나 있는 걸 보면은 죽은 자의 소생이 듀얼 환경에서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알 수가 있는 것 같네요. 어, 그렇다고 해서 이 두 카드를 정말 죽은 자의 소생 맞는데 썼냐고 하면은 적어도 제 나이 때는 없는 것 같네요. 다행히도. 혹시나 있다면은 댓글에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형님들. 아니, 삼촌이라고 해야 하나요? 오늘의 마무리 한마디. 적어도 오늘 나온 카드를 다 알고 있거든 다 아재들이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 안녕.